제칠 회 세계 한글 작가대회에 크게 수고하신 권재일 집행위원장님께서 인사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현재 한글학회 회장님으로 계십니다. 예.
집행위원장 권재일입니다. 어, 세계 한글 작가대회의 위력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 경주에서 지진이 났어도 우리 대회는 꾸준히 열렸습니다. 그리고 세계적인 감염병이 온 천지를 진동해도 올해, 작년 꿋꿋이 이어왔습니다. 이러한 저력은 다음과 같은 세 곳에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첫째는 국내외 모든 한글 작가들이 문학성과 열정의 결실이라고 봅니다. 아름다운 언어로 문학 활동을 하고 또 그것을 열정으로 펴냈기 때문에 이런 대회가 일곱 번째 성공적으로 마쳤다고 봅니다. 두 번째로는 국제펜 한국본부의 힘이라고 봅니다. 국제펜 한국본부는 여러 단체의 문인들이 함께 참가해서 또 한국 문학을 세계로 펼치는 일을 그동안 성공적으로 해왔기 때문에 이와 같은 대회가 지금까지 잘 이어져 왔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는 이 행사를 주관해온 사무국의 열성적인 노력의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무총장님을 비롯한 사무국 여러 선생님들께서 온 힘을 밤과 낮을 가리지 않고 했기 때문에 이런 성공이 있었다고 믿습니다. 이제 이번 대회로서 한글의 가치를 전 세계인들이 더 높였으며 또 한국 문학의 아름다움을 온 세계인이 함께 누렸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한글 문학이 이제 세계 문학으로 더욱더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가는 계기가 되었으리라고 믿습니다. 이제 성공적으로 마친 이번 일곱 번째 대회를 바탕으로 해서 내년 제팔 회 그리고 구 회 계속해서 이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제칠 회 한글 작가대회 권재일 위원장님께서 귀한 폐회 인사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다음 순서는 제칠 회 세계 한글 작가대회 조직위원장이신 최재원 전 한글미디어협회 이사장님께서 나오셔서 폐회 인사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아, 정말 고맙습니다. 제칠 회 세계 한글 작가대회를 일곱 번째로 이제 잔치를 마쳤습니다. 이 일곱 번째 잔치가 이루어질 때까지 정말 한국펜 본부 집행부에서 이사장 이하 사무총장 그리고 모든 직원들, 거기다가 현대 아산 팀들이 후원을 해주고 여러 가지 다 뒷받침을 잘 해주셔서 어, 오늘 이렇게 잔치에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 거기다가 한글학회 회장이신 어, 권재일 선생께서 참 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도와주시고 해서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 날 어, 부산에서 강남주 시인이 이까지 이렇게 연만한데도 오셔서 어, 발표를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그리고 어, 좌장을 맡아준 아침부터 어, 이승하 교수 그리고 홍성훈 이사장 지금까지 이렇게 끝까지 맡아주셔서 수고 많습니다. 그리고 외국에서 나와서 이렇게 낭송을 자기 나라 모국어와 우리 시를 우리말로 한글로 이렇게 낭송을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 행사를 처음부터 끝까지 전 세계 작가들, 출연자들 혹은 모든 분들이 이렇게 보시고 시청해 주시고 끝까지 지금까지 와주셔서 정말 고맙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 여러분들 정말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에, 이 대회를 전체를 에, 총괄하시고 어, 밤낮을 가리지 않고 마음고생을 가장 많이 하신 김용재 에, 대회장님께서 폐회사를 하시겠습니다. 김용재 대회장님은 국제펜 한국본부의 이사장님으로 재임하고 계십니다. 박수 좀 크게 쳐주십니다. 예.
그래서 인사부터 드리죠. 부이사장님들 앞으로 잠깐 나오시죠. 부이사장님들 나오세요.
예, 국제펜 한국본부 어, 집행부 이사장단 앞으로 단상으로 올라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그 들도 그렇게 우리 일체가 돼가지고 이 대회를 이끌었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같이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에, 여러분들 참 어, 고생 많으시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에, 저는 에, 이 대회 이 회 때부터 일 회만 참석을 못하고 여섯 번째 참여를 했고, 이번 그 칠 회 대회는 제가 그 대회장이라는 이런 이름으로 어, 이 대회를 참 치르게 됐는데, 에, 뭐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에, 여러분들과 같이 에, 이 대회를 지켜봤습니다. 또 노심초사하면서 무슨 흠점이 나왔나, 또 누가 실수를 하지는 않나 이렇게 하면서 봤는데, 에, 앞에서 우리 어, 권재일 집행위원장님, 신세훈 조직위원장님이 말씀해 주셨듯이 에, 비교적 성공적으로 어, 이 대회가 끝났다고 이렇게 자평을 해봅니다. 에, 보셔서 잘 아시겠습니다마는 해외 동포 작가 또는 해외 그 대펜 대표 작가 육 개국, 그리고 오늘 낭송을 한 구 개국 그 학생들, 에, 그리고 또 첫날 그 이 특강, 그리고 오늘 마지막 날 아, 신세훈 집행위원장과 멀리 에, 부산에서 오신 강남주 아, 또 시인님, 그다음에 문학 강연을 또 이렇게 해주시고, 에, 모두 다 그 감사를 이렇게 드립니다. 또 실제적으로 우리 이번에 주제가 네 가지로 나눠서 이렇게 했는데, 에, 전체적인 주제는 그 우리 한글 문학의 세계화입니다. 에, 그래서 그 코비드 시대의 문학을 이야기를 했고, 특히 또 말로만 하던 그 노벨 문학상에 관한 문제를 직접 아, 이 문제 제기를 하면서 심도 있게 또 논의를 했습니다. 이 문제는 에, 앞으로 계속해서 노벨상 탈 때까지 에, 이 문제를 짚고 또 근거리가 어딘가 찾으려는 이런 노력을 계속해 나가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 우리가 그 네 개의 주제를 통해서 나타나는 어, 그 코비드 문학, 또 디아스포라 문학, 어, 북한 문학을 또 어, 염두에 둔 어떤 그 통일 문학, 그리고 세계 문학, 어, 이런 것들이 또 심도 있게 어, 이렇게 논의됐다고 어, 생각을 합니다. 보면.
예, 그래서 전반적으로 어, 우리가 어, 다방면으로 어, 접근을 해서 어, 이 대회를 이끌어가고자 어, 노력을 한 결과였습니다. 보면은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그 도움을 받아서 이 펜이 더욱더 발전하고 우리가 원하는 어, 이러한 그, 그 노벨상 문제라든가 또는 예산 확보 문제라든가 계속 노력을 해 나갈 것입니다. 펜이 앞장을 서겠습니다. 예. 그 여러분들께서 끝까지 좀 많이 좀 도와주시고 우리 한국 문학이 그야말로 그 세계로 진출해서 어, 세계화가 될 수 있는 이런 위치가 될 때까지 우리 같이 노력하고 같은 길을 또 가자고 이렇게 호소를 드립니다. 에, 여하튼 이 대회가 원만하게 이게 끝나게 되는 것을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여러분들 어, 정말 고마웠다는 또 감사하다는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칠 회 세계 한글 작가대회 대회장이신 국제펜 한국본부 김용재 이사장님께서 귀하고 의미 있는 폐회사를 해주셨습니다. 다음 순서는 에, 지금 그 문학티비에서 제작을 했는데요. 그 시간도 촉박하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어떻게 진행이 됐는가, 그 아마 요 직전까지 이것을 또 촬영을 해서 어, 영상으로 어, 만들었습니다. 이 문학티비는 에, 대한민국 유일의 그 문학 콘텐츠를 벌써 한 이십여 년 전서부터 축적하고 어, 가장 뛰어난 영상수를 가지고 있는 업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 업체에서 만든 에, 그 영상을 제칠 회 세계 한글 작가대회 영상을 시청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부터 사단법인 국제펜 한국본부가 주최하고 문화체육관광부가 후원하는 제칠 회 세계 한글작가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십일월 이일 오후 다섯 시 제칠 회 세계 한글작가대회가 개최되었습니다. 한글문학의 세계화를 주제로 서울 프레지던트 호텔 모차르트홀에서 비대면 온라인 국제화상회의로 열린 이날 행사는 유튜브를 통해 전 세계로 생중계됐습니다.
한글로 글을 쓰고 연구하고 교육하는 국내 작가들이 발표하고 토론하는 한글문학 잔치 한마당입니다.
이날 개회식은 시인이자 제칠 회 세계 한글작가대회 대회장인 김용재 국제펜 한국본부 이사장의 대회사에 이어
세계인들 역시 한글이 배우기 쉽고 사용하기 편리하다는 것을 알리는 첨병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시인이자 이번 대회 조직위원장인 신세훈 전 한국문인협회 이사장의 환영사 순으로 이어지며 올해로 일곱 번째를 맞은 세계 한글작가대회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한편 이날 개회식에 앞서 오후 두 시 삼십 분부터 네 시까지는 식전행사 형식으로 해외 동포 작가들이 화상으로 참석한 가운데 특별 토론이 펼쳐졌습니다. 해외 동포 작가가 바라본 한글과 한국문학 디아스포라를 주제로 열린 특별 토론회는 수필가인 오경자 한국수필문학가 협회장이 좌장으로 나섰고 미국 로스앤젤리스에서 작품 활동 중인 김용준 수필가와 이승희 시인 등이, 그리고 덴마크에서 활동 중인 박시드니 작가와 캐나다에서 작품 활동을 펼치고 있는 이정순 시인 등 동포 작가가 참석해 이번 대회 주제인 한글 문학의 세계화와 관련 폭넓은 의견들을 나눴습니다.
외국 현지인들에게 한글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고 호응이 높다는 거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거기에 있어서는 디아스포라 한글 문학에 몸담고 있는 우리 한글 작가들의 노고가 오늘의 결실을 이루었다고 생각을 해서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정부가 적극적으로 그 번역을 도와야 된다고 하는 제언 가슴 깊이 새겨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이번 대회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인 국제펜센터 작가 특별토론 모습입니다. 행사 이틀째인 십일월 삼일 저녁 일곱 시부터 여덟 시 삼십 분까지 국제펜 한국본부 이사장을 지낸 이길원 시인이 좌장으로 나선 가운데 비대면 화상토론으로 진행된 이날 특별토론의 주제는 국제펜센터 여섯 개국 작가가 바라본 한글과 노벨 문학상입니다.
The Nobel Prize for Literature is one of them. The Nobel Prize for Literature is not a metaphor for determining.
From Hamburg, Germany. My name is Regula Fenske. I'm a scholar of literature and a writer. I've been a member of German PEN since nineteen ninety-eight. I served as
나오는
The quality of their work is irrelevant to reception. Every literature lover could probably have named a different.
Um, perhaps the lesson is that unexpected authors in a non-mainstream language, if they write good literature and if they open new areas, can be selected if there is also.
In general, literary awards are a pleasant enrichment of the work of particular writer, but somehow they do not affect.
But also many others seem to be obsessed with the Nobel Prize if they don't have it already. It is a question of national pride.
Has written the most remarkable work with an idealistic trait. A writer must reject war.
코로나십구로 지난해에 이어 금년 행사도 비대면 화상 토론으로 진행된 점이 아쉬웠으나 유튜브를 통해 지구촌 곳곳으로 생중계된 이날 특별 토론에서 국제펜센터 여섯 개국 작가들은 모두 한글의 우수성을 강조하며 한글 작품의 노벨문학상 수상 소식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제칠 회 세계 한글 작가대회 중에는 비대면 특별 강연과 문학 강연 순서도 이어져 유튜브 생중계로 이를 지켜본 많은 독자들로부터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오늘 강연은 에, 그 강연 특별 강연의 주제는 한글 한글 문학의 세계화와 확장성이라는 주제입니다.
먼저 한글 문학의 세계화와 확장성을 주제로 십일월 삼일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열두 시까지 한국작가회의 사무총장인 신현수 시인의 사회로 진행된 특별 강연에서 김우정 문학평론가는 한글 문학의 세계화에 대한 특별 강연을 했고, 이어 독일 출신 한글학자인 알브레히트 후베 독일 본대학 명예교수는 한글의 잠재력과 확장성에 대한 특별 강연을 펼쳐 국내외 많은 청중들에게 한글의 자부심과 긍지를 높였습니다.
이런 주제로 에, 한글 강연을 에, 먼저 첫 번째 김우정 선생님의 사회를 듣도록 하겠는데요.
오징어 게임에서 가장 통쾌한 것은 우리 문화로 한국어로 거침없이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덧붙인다면 오징어 게임에 나오는
또 한국 문학과 전통을 주제로 이번 대회 마지막 날인 십일월 사일 오후 두 시부터 세 시 십 분까지 아동문학가인 홍성훈 한국아동문학회 이사장의 사회로 열린 문학 강연에서는 문학으로 모국어를 닮아 한민족 뿌리를 바로 세워 심자라는 내용으로 한국문인협회 이사장을 지낸 신세훈 시인의 강연에 이어 부경대 총장을 지낸 강남주 시인의 한국문학의 세계화에 대한 강연이 이어져 이번 대회의 의의를 더했습니다.
드리게 돼서 시간을 가져만 임금군자는 황제라는 이러한 위치에 온라인 비대면 화상회의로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진행이 되는데 애로가 참 많았을 겁니다. 어, 실무자들이나 또 현대 아산 측에서도 상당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해마다 이런 행사 더욱더 발전돼 나갈 것으로 믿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직 우리는 친일 문학을 청산하지 못했습니다. 친일 문학.
그냥 그 문자대로만 그대로 읽으면은.
이산의 상황이라고 보느냐. 여러분, 천구백사십오 년에 남북이 분단된 이래 남북 간에는.
축적된 해외 한글 문학을 통칭해서 한민족 디아스포라라고 하는 말씀을, 디아스포라 문학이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거기.
과거에는 한국 노벨문학상 추천위 위원도 하셨습니다. 네, 세 번째 주제 발표자.
이번 행사의 대미는 한국에 유학 중인 외국 학생들의 우리 민족 시낭독 순서였습니다.
북한산 여서환.
여서환 시인의 시 낭독에 이어 러시아와 미국,
북한산에 척추가 있다면.
Burgungiz kelmasdan ketmoq istab qolsangiz, so'zsiz, jimgina oq yo'l tilayman.
스페인, 아르헨티나, 우즈베키스탄, 일본, 중국, 프랑스 등 여러 나라에서 유학 온 학생들이 우리 민족 시인들의 민족시를 낭독하는 모습을 유튜브 생중계로 지켜본 많은 사람들은 내년도 제팔 회 대회 때는 이 같은 감동적인 모습들을 대회장에 와서 직접 보고 싶다는 간절한 소망을 댓글로 남기면서 이번 행사를 준비한 사단법인 국제펜 한국본부에 감사한 마음을 표했습니다.
Hasta que florezcan las peonas. Poema de Kim Yong-na. Hasta que
이 대회를 통해서 우리 한글이 세계로 널리 퍼져나가고 우리 작품이 널리 읽혀지는 이런 기회가 됐으면 더욱 좋겠고, 에, 특히 어, 이러한 대회를 통해서 이 국민들의 관심 또 국가의 관심이 더욱더 높아졌으면 하는 그런 에, 바람을 말씀드립니다. 이박 삼 일간에 걸쳐서 제칠 회 세계 한글 작가 대회를 에, 무사히 마치게 돼서 그동안 도와주신 여러분들께 에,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예, 그 짧은 에, 그 기간 내에 또 짧은 에, 아주 오늘 진행된 것까지도 어, 일부 사진들이 에, 첨부가 됐고 게재가 됐습니다. 그 문학티비 쪽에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요. 예, 이제 모든 대회는 에, 잘 끝났습니다. 이제 여기 오늘 마지막까지 남아 계신 분들을 에, 그냥 가게 할 수가 없어서 저희가 여기서 기념사진 촬영을 좀 어렵습니다. 무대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자리를 마련하기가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아마 다시는 이런, 에, 이런 기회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일단 마스크를 다 낀 채 단체 사진 촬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우리가 또 저녁 식사를 이른 저녁 식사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점심 식사했던 장소인데 그 장소가 여기서 한 십 분 정도 거리에 있고 여기서 어